아이오닉 파이브 전기차 아래에서 연기가 솟아오릅니다.
와, 매캐한 냄새.
어제 오후 경기도 수원의 한 도로에서 전기차에 불이 났습니다. 주유소 바로 옆이었습니다.
큰일 날 뻔했네요. 이거만 터졌으면 여기 주유소인데.
출동한 소방은 우선 차량 하부 스프링클러를 설치해 열 폭주를 막은 뒤 크레인으로 차량을 살짝 들어 평평한 곳으로 옮깁니다. 이후 간이 수조에 담아 배터리 온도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. 불이 완전히 꺼지는데 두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. 사고 원인은 앞에 가던 트럭에서 떨어진 작은 철판 때문으로 추정됩니다. 전기차는 배터리가 차량 하부에 있어 바닥 부분이 충격을 받을 경우 화재로 번질 수 있습니다.
선행하는 차량이 가다가 낙하물이 하나가 떨어졌는데 그 낙하물이 아이오닉 파이브와 오른쪽 범퍼를 충격하면서 배터리 부분 하부를 친 것 같아요. 손가락 하나 정도 되거든요. 쇳덩어리인데 대략 뭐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
소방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